아, 오늘 본문을 보면 안식일을 지키라라는 말씀이 나옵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유다가 회복할 수 있는 유일한 해결책으로 주시는 방법입니다. 예레미야는 안식일을 지키는 것을 하나님의 율법에 대한 순종을 시험하는 그런 기준으로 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안식일을 지키면 하나님을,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고 안식일을 지키지 않으면 순종하지 않는 것이다 라는 것을 나타낼 수 있는, 가늠할 수 있는 그런 기준으로 삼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한다면 안식일을 지킬 수밖에 없을 것이고, 반대로 하나님께 순종한다고 하면서 안식일을 지키지 않으면 하나님께 순종하는 것이 아니다라는 뜻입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 교회가 주일에 함께 모여서 하나님 앞에 공동의 예배를 함께 드리는 것, 우리 교회의 신앙의 고백입니다. 그리고 그것은 각 개인의 신앙의 고백입니다. 우리의 이런 마음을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시간이 되는 것입니다. 어, 그래서 주일을 거룩히 지키는 것, 이것은 율법이 정해서 하기 싫지만 억지로 하는, 법을 지켜야 하기 때문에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백성이라면 마땅히 해야 할, 그리고 지킬 수밖에 없는 아주 소중한 일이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안식일을 지키라는 명령을 유다 백성들 모두에게 전파하라, 전하라, 선포하라 그렇게 명령하셨습니다. 십구 절을 보면은요, 십구 절에 여호와께서 내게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너는 가서 유다 왕들이 출입하는 평민의 문과 예루살렘 모든 문에 서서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의 명령을 예루살렘 모든 문에 서서 선포하라 라고 명령하십니다. 그러면은 그 말씀을 누가 듣겠습니까? 문을 왔다 갔다 하는 모든 사람이 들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만약에 아주 중요한 광고가 있다면 우리가 그냥 대충 뭐 문자 보내고 맙니까? 그렇게 하지 않죠. 만약 정말 중요한 광고가 있다면 모든 사람이 다 들을 수 있는 그런 방법으로 광고를 하게 됩니다. 마찬가지로 안식일을 지키라는 명령이 선포가 되는데 그 대상이 현재 통치자들, 유다의 왕들, 유다 사람들, 예루살렘의 모든 사람들로 확대된다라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말씀은 안식일 준수가 그만큼 중요하다라는 의미입니다. 이십일 절과 이십이 절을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이십일 절, 이십이 절 시작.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너희는 스스로 삼가서 안식일에 짐을 지고 예루살렘 문으로 들어오지 말며 안식일에 너희 집에서 짐을 내지 말며 어떤 일이라도 하지 말고 내가 너희 조상들에게 명령함 같이 안식일을 거룩히 할지어다. 아멘. 짐을 성 안으로 가져오고 또 성 안에서 짐을 가지고 나가는 일. 여러분, 이것은 왜 그렇게 할까요? 장사하려고 그러는 거죠. 네. 집에서 가지고 와서 성 안으로 들어가고 또 성 안에서 밖으로 가지고 나오고 안식일에 모든 상거래를 중단하고 조상들에게 명한 대로 안식일을 거룩하게 지키라라는 명령을 지금 주고 있는 겁니다. 이십삼 절에 보면은요, 유다의 조상들은 안식일을 지키지 않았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하지만 이제 유다가 다시 안식일을 거룩하게 지킨다면 하나님께서 복을 주시겠다라고 약속하셨습니다. 이십오 절과 이십육 절 말씀입니다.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다윗의 왕위에 앉아있는 왕들과 고관들이 병거와 말을 타고 이 성문으로 들어오되 그들과 유다 모든 백성과 예루살렘 주민들이 함께 그리할 것이요 이 성은 영원히 있을 것이며 사람들이 유다 성읍들과 예루살렘에 둘린 곳들과 베냐민 땅과 평지와 산지와 네겝으로부터 와서 번제와 희생과 소제와 유향과 감사 제물을 여호와의 성전에 가져오려니와. 그러니까 안식일을 지킨다면 하나님께서 복을 주시는데 어떤 복을 주시냐면 유다의 조상들이 안식일을 지키지 않은 것은 단순히 안식일에 장사했다는 이유가 전부가 아니라는 겁니다. 그것은 하나님께서, 하나님께서 그들의 왕 되시고 주인 되신다라는 것을 망각해버린 거예요. 예수님께서도 말씀하셨던 것처럼 안식일에 나귀가 물에 빠졌는데 안 건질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없습니다. 하지만 안식일을 지키는 사람은 율법적으로 안식일에 아무것도 안 하는 사람이 아니라 그 인생에 하나님을 최우선순위에 두는 사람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사람에게 하나님께서 주시는 약속과 복이 있는데 그것이 우리가 방금 읽은 이십오 절과 이십육 절 말씀입니다. 바로 하나님께서 유다가 그렇게 자랑스러워하는 다윗의 왕권을 지켜주시고 또 성전에서 풍성한 예배를 드릴 수 있는 복을 주시겠다라고 약속하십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성전에서 풍성한 예배를 드릴 수 있는 것, 그리고 유다가 그렇게 자랑스러워하는 다윗의 왕권을 지켜주시는 것, 이 두 가지 복을 받게 되면은 바벨론에 의해 끌려가겠습니까? 안 끌려가겠습니까?
끌려가지 않는 거예요. 네. 이 두 가지 복을 받게 되면은 바벨론에 의해서 끌려가지 않는 거예요. 바벨론에 의해서 끌려간다는 것은 다윗의 왕권이 다 없어진다는 것이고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지 못하게 된다는 것이거든요. 그렇다면 하나님께 복을 받는다는 것은 무엇이냐? 바로 우리의 인생에 하나님을 최우선순위에 두는 사람이 되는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반대로 안식일을 지키지 않고 하나님을 최우선순위에 두지 않는다면 이십칠 절에 나오는 대로 하나님께서 물건이 드나드는 성문에 불을 놓아서 예루살렘을 모두 태우시겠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십칠 절에 그러나 만일 너희가 나를 순종하지 아니하고 안식일을 거룩되게 아니하여 안식일에 짐을 지고 예루살렘 문으로 들어오면 내가 성문에 불을 놓아 예루살렘 궁전을 삼키게 할지니 그 불이 꺼지지 아니하리라 하셨다 할지니라 하시니라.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오늘 말씀에서 유다에게 명령하신 이 안식일 준수는 하나님의 백성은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간다라는 것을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들이 인정하게 하시는 방법입니다. 하나님께서 공급하시는 은혜로 우리가 살고 있다는 것을 인정하지 못하는 사람은 절대로 안식일을 거룩하게 지킬 수 없습니다. 그것이 바로 우리의 신앙의 자세이고 삶의 방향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하나님께서 공급하시는 은혜로 우리가 살아가고 있습니다. 아멘. 네. 근데 그것을 인정하지 못하는 사람은 안식일을 절대로 거룩하게 지킬 수가 없는데, 그런 사람들은요, 아무리 안식일에 아무 일도 안 하고 주일에 나와서 예배만 드린다고 해도 하나님께서 공급하시는 은혜로 산다는 것이 마음속에 없다면 그 예배가, 그리고 그 일 안 하는 것이 아무런 소용이 없다는 거예요. 가장 중요한 건 무엇이냐? 바로 우리의 마음이라는 것입니다. 단순히 안식일에 일을 하지 않는지 아니면 일을 하는지, 일을 하는지 그것에만 초점 맞출 일이 아니라는 거예요. 여러분, 현대사회는 복잡하게 돌아갑니다. 예를 들어서 의료계에 종사하시는 사람이 안식일을 지키기 위해서 주일에는 응급실을 다 닫아버린다면 사회가 돌아가겠습니까? 그렇게 되지 않죠. 사랑하는 성도님들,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를 우리는 알아야 됩니다. 율법으로 돌아가서 지키고 범하는 것에만 초점 맞추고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 마음이 하나님께로 돌아와서 하나님을 닮고 하나님 한 분으로 충분한 인생이 되는 것, 그것이 진정한 안식일의 정신입니다. 분명한 사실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키시고 보호하시고 모든 필요를 채우시는 분이고, 더 나아가서 하나님을 내 필요를 채움받는 대상으로만 여기면은 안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은혜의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깨닫고 하나님을 기뻐하고 그리고 종말에 이루어질 영원한 안식을 소망하며 사는 믿음의 백성이 되게 하시는 것이 하나님의 목적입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오늘 말씀을 마음에 잘 기억하시고 우리 인생을 거룩하게 구별하여서 하나님께 드리고 또 우리 매일의 삶을 하나님의 풍성함으로 채워가시는 귀하고 복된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